자러 올라오려고? 가지 자. 올라와. 옳지. <laughs> 이제 점심 맘마까지 먹고 자네. 맘마 먹었다고 칭찬해 주라는데? 응?
누가?
제가 <laughs> 자동급식기.
제가?
응. 가지 몸단장하고 주무셔. 영. 음.
이 탕후의 높이는 사십오 미터로 이천십구 년에 완공이 됐다고 해요.
우리 가지 이렇게 자네. 응? 눈 떴어 또? 가지 자. 할머니 비켜줄게. 가지 잘 자.
육백오십 미터의 나선형 경사로를 오르면 삼백육십. 제가 올라가면서 이 나무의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
레고 팬들이 여기 가면 진짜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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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 나무 위에 또 이렇게 레고 조형물도 있네요.
야, 저 위에도 저 저거 이파리 위에 있는 조형물만 만드는데 몇 달 걸려?
이 위에 올라오니까 바로 옆에 또 굉장한 것들이.
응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. 가지, 가지 못 계셔요. 응? 가지 못 계셔. <laughs> 다 보내고 있어. 지금 가지 잠자고서는 지금 일어난 거거든요. 일어나자마자 할머니한테 엥 해서 나와서 쓰담쓰담 해주고 이제 그만하라고서는 이렇게 비닐 베고 누워있는 거예요. 어? 아, 시원하니 좋다 가지야. 가지 쉼표 뿅.
<laughs> 가지 점심 먹고 자면서 할미도 잤네요. 아, 그래도 안 일어나네 우리 가지. 그럼 좀 더 쉬셔. 뿅. <laughs> 아우, 쟤 좀 봐. 웅리 침대에서 내려오더니 여기 가서 뒹구르뒹구르를 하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아유, 가지야. 그렇게 잘 잤어? 아유. <laughs> 가지는 자고 일어나면 아주 기분이 좋은가 봐. 응? 어쩜 그렇게 혼자 내려와서 이리 빨리 오더니, 빠르게 오더니 뒹구르 뒹구르. <laughs> 아유, 우리 가지 그렇게 좋아? 응. 또 할미 한 바퀴 돌고 <laughs> 돌고 다시 가서 아, 거기서 쉬셔. 뿅. 가지는 가지 전용 식탁. <laughs> 그걸 날려줘야지. 그렇게 하면 안 돼. 어, 어, 깜짝이야.
얘가 이리 들어가야지 출발을 한다니까.
오!
으차라비 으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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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
오! 와!
아이고, 좀 잘 쓰네.
와! <laughs> 아, 오!
으차 으차.
오! <laughs> 가지.
아이고, 점프력이 대단해요.
어. 아까 오전에도 엄청 높이 뛰었어. 제자리에 쓴 다음에 그 자리에서 점프를 그렇게 하더라고. 아우, 대단해. 송가지. 가지. 운동 좀 하고 맛있는 추루 하나 먹자. 세상에 공짜는 없다. 오! <laughs>
오, 완전 도움닫기 넓게 뛰기
오! 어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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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폴짝폴짝 잘도 뛰어. 어? 어?
유연하네, 뚠뚠해.
음.
뚠뚠 유연. 유연 뚠뚠.
음.
우차, 우차, 우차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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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우와, 대단.
<laughs> 캥거루야? 어? 가지 캥거루야? 어. 아이, 어쩜. 어! <laughs> 가지 하트. 가지 하트 뿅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오. 오. 우와. <laughs>
대단해, 우리 가지.
쉼표.
준비 준비.
그래도 쉼표 하면서도 집중하고 있어. 아, 지금 너무 귀여워. 얼굴 완전 아기 호랑이야. 너무 예뻐. 아, 어떻게 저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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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우차! 대단한 도약이다. 우차!
어,
세손 왜 갑자기?
어, 어.
우차! 어이, 세게 잡는데.
음. <laughs> 아유, 숨차.
응, 숨 쉬어, 쉬어. 가지 휴식 저거 먹자.
얼마나 뛰었다고.
엄청 뛰었구만 지금. 자기 오 분 동안 뛰어봐. 자기 견딜 수 있나.
어, 자기 어떻게 알았어, 오 분인지? 어, 어, 누워서라도 좀 놀게 해줘요. 옳지, 옳지. 어! 와! 어,
오!
뭐야?
난리다. 물 먹는데.
숨차대. 응, 물 먹고 맛있는 추루 하나 먹자. 응, 가자, 물 마셔. 응, 물 마셔. 응, 할머니 기다렸어? 아유, 뒤에서 소리가 나서. 응, 응, 마셔. 시원하게. 천천히. 옳지. 자, 거기 추루 맛이 네 가지 맛인가 그렇거든요.
응.
네 가지인가 다섯 가지.
응, 뭘로 갖고?
연어, 참치, 치킨, 대구. 네 가지 맛.
뭘 줘?
아무거나 자기가 줘도 돼. 응. 응? <laughs> 집중하고 있어. 할비한테 간다. <laughs>
이게 뭐지? 뭔지 모르겠네.
어디 봐봐요. 살몬, 연어.
연어.
응.
연어 먹을까? 엄청 맛있는 건가? 음.
음.
또 줘?
자꾸 더 벌리지 말고. 내가 벌어지니까는 다 안 먹잖아.
끝.
가자, 여기 접시. 접시에 있잖아.
음, 음.
<laughs> 그냥 맘마 먹어라. 맘마 먹어. 응, 거기에서 긁고 싶어? 가재야. 가지, 요거. 응, 요거 맞아. 세수하네. 요거 안 먹어볼 거야? 걔도 잘 먹네. 다 먹었대. 가지 쉼표. 물? 응, 물 마셔. 응. 꼬리도 살랑살랑 해가면서 기분 좋은가 봐. <laughs> 놀기도 잘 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시원한 물도 마시고. 할비 감사합니다. 해, 가지. 세수. 어이구. <laughs> 가지. 그러면 쉼표. 세수해. 응? 그래. 가지 쉼표. 뿅.
혁신 대상이라고 맞받았습니다. 혁신 시도가 파국으로 치달았지만 국민의힘에선.
네, 소리 좀 줄여줘. 아이고.
음, 우리 가지 여기서 자고 싶어? 그럼 가지 여기서 쉼표해. 할미 생각에 가지가 여기 와서 자는 건 혼자 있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할미 조용히 나가줄게. 가지 쉼표 뿅.